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정환을 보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든다. 축구선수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고 방송인, 예능인으로서도 승승장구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안정환은 여러 예능에서 뛰어난 진행을 보여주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정형돈의 하차로 냉장고를 부탁해 긴급 투입되었는데 그의 공백을 완벽하게 채워주며 정형돈 하차에 대한 아쉬움을 달래주고 있다. 운동을 잘하는 이들은 머리도 좋다고 하는데 안정환을 보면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다. 머리도 좋고 센스도 있고 순발력도 있고 그가 방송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전 축구선수가 아니라 그동안 쭉 방송을 해왔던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이니 말이다. 키는 백칠십칠 센티미터이며 현재 엠비씨 해설위원, 리혜원 라이프스타일 컴퍼니 대표이사도 역임하고 있다. 안정환 나이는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생이다. 안정환 가족으로는 배우자 이혜원, 딸 알리원, 아들 알리환이 있다. 안정환 아들, 안정환 딸, 안정환 학력은 아주대학교이며 데뷔는 천구백구십팔 년 부산대우 로얄즈에 입단을 했다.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일 등 공신이며 유럽에서도 활약을 하였고 축구선수로서 큰 성공을 했다. 정형돈의 존재감이 워낙 컸기 때문에 냉부에서 하차를 하게 되면 그를 대신할 수 있는 인물이 없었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그러나 안정환은 그동안 여러 방송에서 호흡을 맞추었던 김성주와 완벽한 케미를 보여주며 정형돈의 공백을 채우고 있다. 안정환의 성공 비결은 솔직한 입담과 거침없는 진행이 아닐까 생각한다. 솔직한 입담이 자극적이거나 불쾌하지 않은 것도 장점이 아닐까 생각한다. 대중들은 내숭 떨지 않고 솔직하고 거침없는 이들을 좋아하는데 안정환이 딱 이런 진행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거기에 얼굴까지 잘생겼으니 금상첨화가 아닐까? 그리고 김성주가 안정환을 잘 이끌고 간다는 생각이 든다. 안정환은 지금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유년 시절은 그리 행복하지 않았다. 안정환은 사람복도 참 많은 것 같다. 무척 가난한 집안에 태어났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으며 안정환 어머니는 재혼을 해 외할머니 손에서 성장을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과거에는 안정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기사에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안정환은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축구 선수로 성공을 거두었고 잘생긴 외모까지 가지고 있으며 현재는 예능 블루칩으로 활약을 하고 있으니 모든 성공은 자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갈린다는 생각이 든다. 현재 안정환 사는 곳, 집, 은 서울 청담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촌이라고 한다.
돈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재력도 상당하고 안정환 아내 이혜원 역시 전 미스코리아 출신으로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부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된다. 그리고 현재 안정환은 링거를 맞으면서 활동을 할 정도로 엄청난 스케줄을 소화해내고 있는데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벌어들이는 수입도 상당히 많을 것이라 생각한다. 안정환은 축구선수가 아닌 예능인, 방송인으로 제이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고 있다. 잘생긴 외모에 뭐든 성공하는 그의 모습이 부럽게 느껴지기도 한다. 그의 성공에는 가족의 힘, 아내 이혜원의 내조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는데 다음 글에서는 안정환 부인 이혜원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